안녕하세요. 이재명 도지사가 문재인 정부의 공약과 관련된 경기도 정책들, 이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함으로써 최근에 지지율 하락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문재인 정부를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나섰어요. 이게 문재인 정부와 지자체가 상생하는 방법을 이용한 것이에요. 여기도 잠깐 보죠. 네, 경기도가 문정부 국정과제를 본격 지원하겠다. 이재명은 소득주도 성장은 도 핵심가치 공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 국정과제를 추진하기 위해서 TF팀을 확대 개편하고 현판식까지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사진 촬영까지 했는데, 그래서 뉴스 내용을 이렇게 그냥 보시고, 요거는 경기도에서 현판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문재인 정부와 지역 수도권 상생 공약, 이걸 정리를 해가지고 중점적으로 이제 하기 위해서 이 플랜을 짠 거예요. 그래서 내용 보시고, 네, 이재명 도지사 페이스북에 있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저것과 이제 관련해 가지고 이 지사는 이날 문재인 정부 국정과제 성공을 뒷받침하겠다, 이런 제목으로 페이스북 글을 이제 통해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드는 길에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뜻이 다를 수 없다. 문정부의 성공이 곧 민선 7기 경기도의 성과다. 이렇게 얘기하고, 반대로 경기도의 긴밀한 뒷받침이 국정과제의 성공적 이행에 기여하리라 믿는다. 이렇게 밝히고, 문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혁신성장이 추구하는 바는 공정이라는 경기도의 핵심가치, 그리고 제 평생 꿈꿔온 비전과도 궤를 같이 한다. 이렇게 해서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소득주도 성장이 소득주도 성장과 혁신성장, 이 성장에 대한 뜻을 공정이라는 경기도의 핵심 가치, 그것과 같다, 에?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이재명 도지사는 이 소득주도 성장과 혁신성장, 이것은 경기도에서 추구하는 공정, 평생을 꿈꿔온, 이재명이 평생을 꿈꿔온 공정이다. 이것은 아주 해석을 굉장히 좋게 했죠. 이렇게 좋게 해가지고 그 평생 꿈꿔온 것이기 때문에 경기도가 최선을 다하겠다. 경기도가 대한민국의 변화를 이끄는 중심축이 될 수 있도록 문정부의 성공을 위해 성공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더 열정을 가지고 임하겠다. 이런 식으로 다짐을 한 거예요. 이 페이스북에서. 예, 그래서 기사 내용을 다시 정리하면은, 아까 그 제목인데 경기도 문정부 국정과제 본격 지원, 이재명 소득주도 성장은 경기도 핵심 가치 공정이다. 아까 얘기했듯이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도 국정과제 추진 TF를 확대 개편하고 28일 상황실 마련 및 현판식을 했어요. 그리고 문재인 정부의 112개 공약이 112개나 되는데 그 중에서 경기도 관련된 게 69개, 거의 뭐 절반이 넘죠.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가 성공을 해야지 문재인 정부가 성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집중 점검을 하겠다. 그리고 통일경제특구 문정부가 신경 많이 쓰는 거, 그리고 안양 테크노밸리, GTX 노선 등 핵심 과제 중점 관리하겠다. 이런 게 중심이 되면서 이게 아까 그 내용인데 TF 확대 개편한다는 내용하고 현판식 가졌다는 내용, 그리고 핵심 공약이 112개인데 경기도와 관련된 거 62개다. 그렇기 때문에 중점 관리하겠다. 그래서 이 TF를 중심으로 해서 정책기획위원회 중앙부처는 물론 각 지역 국회의원, 도의회, 시군과 협력체계도 강화할 예정이다. 협력이 잘 돼야 되죠. 예, 그래서 정부도 그렇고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경기도의 이 정책에 대해서 좀 협조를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도는 문재인 정부가 밝힌 100대 국정과제를 비롯한 주요 공약 가운데 경기도와 관련된 주요 사업을 집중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상황실을 마련하고 TF 정책보좌관이 참여해 상황실을 총괄하며 수시로 진행 상황을 점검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총력을 지금 다한다는 얘기예요. 국정과제 추진 TF 상황실을 총괄하는 조계원 정책보좌관은 경기도 민선 7기의 3대 가치인 공정, 평화, 복지를 바탕으로 국정과제 실천에 역량을 집중하겠다. 이를 통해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 혁신성장, 공정경제 실현에 최우선적으로 뒷받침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렇게 뉴스 내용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신 내용이 문재인 정부 그 공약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경기도 정책을 추진하여 문재인 정부도 살리고 경기도도 살려가지고 같이 상생을 하겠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그렇게 같이 이렇게 하면은 정부도 사실 살고 경기도도 뭐 정책하는 거니까 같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지역화폐도 다 이재명 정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사실 이재명의 정책 효과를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경기도에서 추진하는 정책에 적극 지원을 좀 해주시고, 그렇게 해야지 문재인 정부도 살고 우리 대한민국도 살리는, 어? 민주당이 20년, 30년 장기 집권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길, 에? 그 유일한 길입니다. 유일한 길. 다른 방법은 없어요. 내가 보니까. 경기도의 이재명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는 길만이 정부도 살고 민주당도 20년, 30년 장기 집권할 수 있는 그런 유일한 길입니다. 아셨죠? 이상입니다.